뇌는 변해요. 과거에는 뇌는 변하지 않는다고, 한번 뇌세포가 가지고 태어나면 그걸로 끝이다. 계속 잃어갈 뿐이다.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뇌는 변합니다. 뇌세포가 증가를 한다. 뇌 속에 줄기세포가 있어요. 줄기세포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줄기세포 연구하는 선생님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줄기세포가 여기 있던 줄기세포가 여기에 무슨 손상이 됐어. 그러면 줄기세포가 이동을 하거든요. 거기 손상된 데를 고치려고. 근데 이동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면 하룻밤 사이에 여기를 간다네요. 심지어는 건너도 가기도 하고. 근데 그런 정도로 뇌, 뇌는 아주 다이내믹해요. 진짜 다이내믹하고 계속 변합니다. 어? 그 뇌, 뇌라는 데, 뇌, 뇌는 이제 전기줄 같이 생겨서 뇌세포가 하나씩 이렇게 생겼고 서로 연결이 돼 있는데, 이런 뇌세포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뇌세포 하나에서도 그 모양이 바뀌어갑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전자현미경으로 확대를 해보면 이런 가지 같은 게 있는데 처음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실험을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천팔 년 초인가 캐나다의 뇌 유연성, 뇌를 변한다를 뇌 유연성이라고 해요. 뇌 유연성을 연구하는 캐나다의 대가가 있어서 제가 초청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학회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분의 실험은 쥐를, 쥐의 등을 붓으로 이렇게 이게 쓰다듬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루 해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한 삼 개월, 뭐 적어도 삼 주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그래서 그걸 하려면 아르바이트생을 고용을 해야 된대요. 대학원생들. 근데 그거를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 있어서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서. 그래서 등을 이제 막 이렇게 긁어주지 않습니까? 반복해서. 그러면 쥐가 되게 좋아하는데 나중에 쥐의 그 감각 중추에 가가지고 이거를 조사해 보면 없던 이게 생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뇌 세포도 증가할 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가지가 많이 생겨서 뇌가 변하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이 사이언스가 많이 발달을 해서 이 저글링을 삼, 삼 개월 동안 못하는 사람을 시켰더니 안 하는 사람에 비해서 뇌가 이런 데가 두꺼워졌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두꺼워진 걸 확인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삼 개월 동안 하지 말라 그랬어. 그랬더니 그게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이처에 예, 예, 실렸는데요. 이제 우리 랩에서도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엠알아이를 찍게 되면 여기에 뇌 피질이 이렇게 검게 보이는데 그걸 컴퓨터가 그려냅니다. 컴퓨터가 그려내가지고 이 두께를 하나하나 다 재요.
이게 데이터가 무슨 뭐 사만 개인가 이렇게 나온다는데, 그래가지고 만약 여러분 중에 저한테 오셔가지고 엠알아이를 찍어서 나의 뇌 피질 두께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낼 수 있습니다. 조금 빨간 곳은 좀 두꺼운 데고 파란 곳은 조금 얇은 데예요. 그래서 만약 두 사람이 왔다 그러면 비교도 할 수 있어. 너는 여기가 두껍다, 나는 여기가 좀 얇다, 뭐 이렇게 비교도 할 수 있고 그런 세상이 이제 됐습니다. 그 나중에는 이제 엠알아이가 발달해가지고요. 물론 뭐 이렇게 되면 삼 차원으로 그려내는 거는 아주 기본이고요. 뇌에 아마 나중에는 두상을 가지고 저런 거를 해가지고 신입사원을 뽑을지도 모릅니다. 그게 뭐 윤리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제가 이제 정말 그 뛰어나고 향기로운 씨이오가 한 분 있어가지고 그분을 모셔다가 제가 일반인들하고 뇌 피질의 두께를 비교한 적이 있는데, 이 벽돌 색깔로 보이는 것이 씨이오가 일반인에 비해서 더 두꺼운 area예요. 두꺼운 영역. 그런데 여기가 이제 위에서 뇌를 이렇게 지금 본 거거든요. 이 모양이. 여기 중심고랑이 이렇게, 중심고랑이 이렇게 가고 있고, 그 앞쪽에, 확실히 앞쪽이 두, 뒤쪽보다는 일반인에 비해서 좀 두껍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거를 뇌를 이렇게, 이게 이렇게 본 건데, 이렇게 본 건데, 여기가 어, 앞쪽 뇌의 가운데 면이니까 여기가 동기센터가 있는 데예요. 동기센터가 확실히 두꺼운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이게 연구를 해볼 가치가 있다 싶어서 지금 제가 그쪽으로 연구를 좀 많이 해서 그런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책을 revision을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